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구매할 때 전문가가 함께 가는 마이마부의 김용훈입니다. 아, 오늘은 혼다 오딧세이 삼 점 오 엘리트 차량이 마이마부의 위탁 판매 서비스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오딧세이는 그리스 신화에서 따온 이름인데요. 어, 영어로는 경험 가득한 긴 여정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일 열부터 두 좌석, 세 좌석 형태의 좌석이 이제 배치가 있는 팔 인승 미니밴 차량이고요. 어, 카니발 대안으로 많이 찾으시는 그런 차량이기도 합니다. 삼천오백 씨씨의 육 기통 가솔린 엔진으로 이백팔십사 마력 삼십육 토크의 성능으로 제로백은 구 초, 최고속도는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기록하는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까지 주행거리는 약 삼만 구천오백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어, 차량은 차주분께서 소유하고 계실 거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조금씩 상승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동차 등록 원부상에 압류 저당 구조 변경, 영업 이력, 부활 이력 없는 상태고요. 카히스토리 보험 이력 정보에도 전손, 침수, 도난, 특수 용도 이력, 내차 피해, 타차 가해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혼다 오딧세이 차량 내외관 먼저 살펴보고 마이마부에 검수하는 과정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오늘 이렇게 혼다 오딧세이 차량 내외관과 마이마부의 검수하는 과정 모두 지켜보셨는데요. 어, 검수 결과 확인해보니까 현재 교환, 판금, 부분 판금, 재도색 이력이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고요. 어, 리프트를 띄어서 차량 하부를 확인했을 때에도 프레임 손상이나 누유 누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 차량 신한카드 운용리스를 이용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보증금과 잔존가치 동일하게 이천사백사십팔만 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월 리스료는 백십칠만 원에 현재 이용이 가능하고요. 어, 리스 기간이 만기되면 걸려있던 보증금을 잔존가치에 상계 처리한 후 추가금 없이 바로 인수가 가능하고요. 차량을 반납하시는 경우에는 걸려있던 보증금 이천사백사십팔만 원을 돌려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판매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에 유알엘 주소 남겨놨으니까요. 한 번씩 접속하셔서 내용 확인 부탁드리고 담당자에게 전화 주시면 담당 매니저가 이 차량에 대해서 보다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내 차를 소비자 가격에 판매할 수 있는 마이마부의 위탁 판매 서비스, 현금 차량, 리스 차량, 렌트 차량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요. 저희가 저렴한 수수료로 판매를 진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서비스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일오이이 팔공공칠 내선번호 이 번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 서비스에 대해서도 보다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들어오는 마이마부의 보다 더 다양한 위탁 매물들 가장 먼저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